여행과 사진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여행 친구이자 어디서든 인생샷을 찍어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TV 보는 것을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하루 1시간씩은 꼭 함께 TV를 보겠습니다.
The day we met, frozen, I held my breath. Right from the start, I knew that I'd found the home for my heart. Beats fast, colors and promises. How to be brave? How can I love when I'm afraid to fall? But watching you stand alone, all of my doubt suddenly goes away somehow.
입장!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1,000 years. I love you for 1,000 more.
Time stands still, beauty and all she is. I will be brave, I will not let anything take away what's standing in front of me.
아내가 좋아하는 꽃을 퇴근길에 한아름 선물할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함께할 날들은 기대나 설렘이 있는 날보다는 평범한 보통 날이 더 많을 것입니다.
특별한 어느 날보다는 평범한 오늘에 항상 감사하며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늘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배려하는 행복한 부부로 살아갈 것을 맹세합니다.
늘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배려하는 행복한 부부로 살아갈 것을 맹세합니다.
지나간 것은 훗날 다시 그리워지나니 시가 주는 메아리를 신랑 신부님도 가슴에 잘 새겨서 삶의 가시덤불 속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워내는 승화의 기쁨을 맛보시길 기원합니다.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하여 주신 모든 하객님들의 가정에도 행복과 건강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you for 1,000 more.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1,000 years. I love you for 1,000 more. I love you for 1,000 more.
신랑 신부 행진. 자, 우리 신랑 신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1,000 years. I love you for 1,000 more. And all along I believed I would find you. Time has brought your heart to me. I have loved you for 1,000 years. I love you for 1,000 more.
종진아, 소라, 너희 두 사람을 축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셨다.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얼마나 오는지 몰라서 걱정을 많이 했다마는 오늘 보니까 너희 두 사람이 그 축복, 그 비도 다 그치고 정말 좋은 날을 맞이해 준 것 같구나. 잘 살아라.
욕심 부리지 말고 서로 배려하고 칭찬 많이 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형 결혼 축하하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랄게.
종진아, 소리야, 앞으로 100년을 잘해서 진짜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란다.
서로 부족한 점 잘 채워가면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해. 우리 딸, 사위 사랑합니다.
뭐 결혼 축하하고 모쪼록 잘 살길 바랄게.
권소리 결혼 축하해. 예쁘게 잘 살아.
소리야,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권소리 계장님이 권소리 과장님이 됐고, 우리 소리 계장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와.
우리 소리 누나 결혼 너무 축하하고 결혼식 준비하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어. 앞으로 이제 너무 행복한 결혼 생활 됐으면 좋겠고 앞으로 화이팅. 안녕. 화이팅.
소라 결혼식 축하하고 행복하게 살아.
잘 살고, 싸우지 말고. 안녕.
행복하게 살아요. <laughs> 소리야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안녕.
솔개장 결혼 축하해.
누나 결혼 너무 축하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축하해.
종진아, 결혼 축하해. 잘 살아야 된다. 늦게 결혼한 만큼 더 행복하게 살아. 축하한다.
종진아, 드디어 가는구나. 늦게 가는 것만큼 많은 사랑하고 앞으로 너무나 즐겁게 신부랑 잘 지냈으면 좋겠다. 화이팅! 화이팅!
언니 안녕. 언니 오늘 본 모습 중에 너무너무 최고로 예뻤어. 남편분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평생 행복하게 살아. 축하해.
아, 오빠 안녕. 너무 어색한데, 앞으로 잘 살아보고 내가 그동안 결혼 준비하면서 많이 화냈던 거 미안해. 사랑해.
소리야, 이렇게 그날이 왔네. 정말 내가 여태까지 못한 거 앞으로 행복하게 잘 할 거고, 남편으로서의 도리 잊지 않고 항상 마음에 새기면서 결혼 생활 하자. 행복하자. 사랑해.